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뾰롱님의 이벤트 당첨된 물품이 왔어요. 짜잔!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푸르른님 주소 라벨지에 이렇게 붙여서 주소 적어주셨고요. 정말 예쁘네요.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고요. 그럼 꺼내볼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왔고요. 그러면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런 조끼가 왔습니다. 요거 빈님 도안, 정국 오빠 도안, 이렇게 예쁜 빈님 도안이 왔습니다. 요것도 빈님 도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정국 오빠 도안, 도안을 보늘 모르겠는데 일단 예쁜 디오니소스 엽서, 정국 오빠, 스본님 도안, 정국 오빠 도안, 태양님 도안인 것 같고 정국 오빠 도안. 이게 정국 오빠 생일 기념 이벤트여서 다 도안이 정국 오빠예요. 이렇게 귀염 뽀짝한 엽서. 마지막으로 유포리아 정국 오빠 엽서 벗는 도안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유포리아 정국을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예, 너무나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국 오빠 정국날, 정국날 기념 이벤트 당첨 후기였고요. 되게 다 도안들이 너무 예쁜 엽서들만 넣어주셔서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네, 후기가 조금 늦게 올라갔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